제가 좀 어려워하는 곳입니다. 나쁜 곳은 아닌데 저한테는 굉장히 어려워서 조금 약간 어, 좀 신경이 많이 쓰이는 곳인데. 네, 박월드엔터의 박기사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구일 저에게는 한 주의 시작인 화요일이고요. 과연 이번 주 카오는 저에게 한 주의 시작을 어떻게 하게 해줄지 한번 가보시. 자하우하우하우 자하우하우하우 고. 네, 안녕하세요. 저 송파 가락동 가는 기사입니다. 네, 집에서 나와서 미사역으로 가는 길이었는데 수산물 시장 있는 데에서 맞춰줬어요. 거리가 좀 있습니다. 어, 첫 판부터 조금 서둘러 가지고 <laughs> 고객님한테 가야 되고요. 여기 그 저쪽입니다. 가락 심장부. 첫 판부터 나가는 출지로는 뭐 더 할 나위 없이 좋은데 이러면 거리가 좀 멀어가지고 서둘러서 갑니다. 한 주의 시작을 서둘러서 시작하네요. 가봅니다. 가락입니다. 저 사이 혹시 가락동 가시나요? 아, 안녕하세요. 네, 저는 아홉 시 삼십팔 분에 이곳은 송파 가락, 가락 분진으로 들어왔어요. 저번에 눈 엄청 왔을 때 왔던 딱 그 자리입니다. 어, 지금 콜이 몇 개 깔려 있습니다. 해필이면 강동, <laughs> 강동 하남, 둔촌동하고 망월동 깔려 있고요. 어, 여기 이제 눈 오는 날이 아니니까 저번처럼 콜이 막 엄청 깔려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이른 시간에 어, 짧은 것도 좋고 한번 봅시다. 음, 아주 오랜만에 출발 때 미사역에 기사님들이 얼마나 계시는지, 뭐 콜 상황이 뭐 좀 올라오고 있는 건지를 전혀 보지 못하고 나왔기 때문에 어, 지금 여기서 지금 몇 미리 좀 보고 있는데 강동 들어가는 거 만 원대가 들어있는 것들도 약간 떠 있다가 없어지고, 어, 하남도 지금 문정에서는 좀 떠 있는데 여기 그 가락에서는 하남 콜도 쓱 없어지고 그러네요. 지금 강동도 지금 만 원대 없어지고 강동 고덕동 만 팔천 원대 날라가고, 미사는 지금 이만 원이나 이만 이천 원 정도에 쓱쓱 아까보다 속도가 좀 더 빨리 없어지고 있네요. 지금 이제 아홉 시 사십팔 분인데 저도 열 시 안에 한번 나가보고 싶은데, 아, 열 시 안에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열 시 안에는 좀 다른 지역만 올라오면 되니까. 음, 열 시입니다. 어, 이거 가자. 어, 하나 잡았네요. 네, 안녕하세요. 저 수원 영통구 원천동 가는 기사입니다. 아, 원천동입니다. 아마 행정구역은 광교에 들어갈 건데 완전한 광교일지 약간 아래쪽일지 그게 약간 좀 그렇긴 한데 원천동이 어딘지를 알긴 하니까, 아, 그래도 일단 남부로 내려가는 거를 다행히 하나 어떻게 잡았는데 주행시간은 삼십사 분이고요. 광교 쪽으로 가서 어, 초록불 갑니다. 가락가락가락가락. 여기 가락몰 밑으로는 오랜만에 내려오는 것 같습니다. 반짝반짝. 음, 약간 좀 문제가 생길 것 같습니다. 어, 좀 횡설수설 하시고 지금 이제 내려가려고 한다고 하시는 거 보니까 시간이 꽤 소요될 것 같아요. 이 가락몰이라, 아, 이쪽에서 어, 요런 경우가 빈번하게 <laughs> 발생하는 곳이긴 할 찾아오긴 했는데 여기 넓잖아요. 그래서 기둥 번호를 지금 전혀 모르시고 계신 상황이어서 음, 좀 기다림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네요. 열 시 십 분 넘어갔는데 지금 내려오고 계신다는데. 원천동 가세요.
원천동이요.
안녕하세요.
원천동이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안녕하세요.
아유, 아이고, 고생 많으셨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유, 고생 많으셨어.
<laughs> 예, 반갑습니다.
아유, 고생 많으셨어.
<laughs>
고생 많으셨어. 지금 아, 죄송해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차를 야, 여긴 건어물이잖아.
아, 너무 넓다.
여기 우리
여기 넓, 여기 넓어요.
미안합니다.
우리 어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미안합니다. 아, 미안. 아, 정말 죄송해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래도 내려오셨네요.
<laughs> 내려와야죠, 일단.
<laughs> 차량 이제 찾아야 됩니까?
그러니까 일단은 지하 삼 층이란 건 아는데.
아, 찾아가셔야 되죠?
아, 근데 내가 볼 때는 이 앞에 어딘 것 같아.
아, 예, 예. 네, 저는 수원 영통구 원천동. 다행히 어, 수원시청하고 그렇게 많이 멀지 않은 약간 매탄동 쪽에 치우쳐져 있는 원천동이에요. 다행입니다. 음, 요 수원시청 쪽으로 솔솔 가면서 지금 도착을 열 시 오십칠 분에 해가지고 어디 딱 대기를 하지 않고 있어도 워킹콜이 좀 잘 들어왔던 곳이에요. 저에게는 기대를 좀 갖고 수원이에요. 열한 시 사 분인데 여기 지금 광교 중앙역하고 이제 나혜석거리 쪽으로 나누어지는 갈림길 정도쯤인데 한번 생각을 잠깐 한번 해볼 기회는 있습니다. 아, 지금 저랑 팔백 미터 떨어진 매탄동에서 광교 쪽 올라가는 짤이 하나 있거든요. 팔 분 주행에 만 육천팔백 원짜리. 어, 저분하고 거리 좀 좁히면서 제가 갈 때까지 살아있으면 저거 잡고 광교로 한번 짤을 타고 이동 한번 해. 열한 시 십칠 분 지금 나혜석거리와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지금 오는 길에 짤을 세 개를 받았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 광교 쪽 가는 거는 말씀드리자마자 바로 없어지기, 다른 거 두 개가 좀 더 떴는데 다 광교 좀 안쪽 들어가는 거. 정산을 여기서 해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영통구 하동 가는 기사입니다. 열한 시 이십이 분이고요. 가던 길에 워킹콜이 하나 맞춤으로 들어왔습니다. 하동입니다. 광교 쪽이에요. 뭔가 광교에 덫에 걸릴 것 같은 느낌이 계속적으로 들었거든요. 오면서 지금 카드 세 개 받은 것도 그렇고 기어코 광교 갑니다. 여기 근데 광교의 센터 쪽이라 괜찮은 것 같아요. 나혜석거리 얼마 전에 가봤으니까 어, 차라리 잘 된 것 같습니다. 광교에서 이제 위에 올라가는 콜을 좀 대기하는 걸로 한번 해봅니다. 정산을 미리 한번 해볼까요? 아주 조금만 더 빨리 주, 불러주셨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어떤 길을 다시 <laughs> 다시 가고 있어요. 아휴, 조금 달렸습니다. 오늘 뭔가 아다리가 이렇게 딱 맞는 그런 느낌은 아닌 날인 것 같아요. 아이고. 하동 가시나요?
광교 가시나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아, 이곳은 광교 어, 부근입니다. 안전하고 신속하게. 오랜만에 광교, 어, 뭐야? 가, 가, 그냥 가. 네, 안녕하세요. 저 양천구 목동 가는 기사입니다. 어, 이 광교 냄새만 맡고 <laughs> 바로 양천구, 양천구 쪽은 제가 좀 어려워하는 곳입니다. 이게 지금 네 번째 콜인가요? 네 번째 콜째로 들어가니까 음, 시간도 아직 열한 시 사십 분이 안 됐고 일단 가봅니다. 이거 지금 주행이 사십이 분 나왔어요. 목동. 목동이 나쁜 곳은 아닌데 저한테는 굉장히 어려워서 조금 약간, 어, 좀 신경이 많이 쓰이는 곳인데 가서 바로 복귀콜을 노려봐야 될 수 있을 정도로 좀 제가 무서워합니다. 가보죠 뭐. 바로 뭐 내리자마자 서울을 줬으니까 요번에는 양천구입니다. 양. 쉐입. 어, 초록불. 아, 이거 까먹고 고객님한테 갈 뻔했습니다. 어, 현재 시간은, 어, 열한 시 사십삼 분. 전반 종료. 어, 저는 현재, 어, 세 골을 집어넣어서 칠만 천사백 원의 수익을 올리고 어려워하는 양천구로 향하네요. 양천구, 어, 가면서 봐. 양천구 이거 저기 좀 긴장되는 곳이니까 어, 화장실을 좀 갔다가 음, 고객님이 어, 또 잠깐만 기다려달라. <laughs> 오늘 어, 그렇게 언짢게 하는 분들은 안 계시는 것 같은데 뭔가 약간씩 아다리가 어, 조금씩 어긋납니다. 어, 시간 약간 지체할 것 같은 기분이 좀 드는데 또 대기해야 됩니다. 양천구 목동 맞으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사십삼 분간의 주행을 마치고 이곳은 양천구 목동입니다. 아래쪽에는 기사님들이 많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목동을 지나쳐서 한번 가봐야겠네요. 시간대가 좀 늦었으니까 여기서 꼬여버리면 큰일 납니다. 서울 요런 쪽을 조금 겁내하는 이유가 여기는 버스들이 많아요. 그래서 기사님들이 콜이 없어도 이동을 할 수 있는 수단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저 같은 놈에겐 쥐약입니다. <laughs> 어떻게든지 저는 콜을 잡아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열두 시 오십 분 이제 목동역에 접근 중이고요. 지금 첫 푸단이 시흥 백오시 들어왔습니다. 푸단으로 들어와서 누를 시간 당연히 있었는데 굳이 저쪽 방향으로 가서 복귀를 하려고 하지 않아도 오른쪽 방향을 좀 적극적으로 봐도 될 것 같아요. 시간대도 아직 뭐 두 시가 넘은 것도 아니긴 하니까 오른쪽으로 좀 욕심을 좀 내보고, 아 욕심, 욕심인가? 아 모르겠네요. 잘 콜이 있을지도 잘 모르겠어가지고 아, 좀 지도를 좀 보면서 생각을 좀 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어차피 강서 쪽하고 가까운 거 마곡이나 발산 쪽을 주면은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영등포나 뭐 여의도 요쪽 주면 당연히 또 잡아야 될 것 같고요. 짧은 곳들을 보자면 일단 기사님들은 지금 오목교역 쪽에 많이 분포를 하고 계시니까, 아유 왜 저래 또, 아유 불법 유턴을 하셨네. 음, 전 지금 목동 로데오 패션거리 앞을 지나고 있었는데 푸단이 두 장이나 들어왔습니다. 부천 원미구 중동이 이십 분 주행인데 만 육천 원짜리 하나 들어왔었는데 넘겨봤고, 여기 신정역 부근에 가는 게 오 분 주행에 만 오천 얼마가 들어왔었는데 그것도 넘겨봤어요. 일단 저한테 카드가 좀 푸단이 머물렀고요, 두 장이. 로데오 쪽에 잠깐 있다가 그 다음에 뭐 오목교역을 한번 가보면 어떨까. 여기는 기사님들이 적은, 적으시네요, 목동역에는. 어차피 지금 열두 시 오십칠 분이거든요. 한 시 약간 넘을 때까지만 잠깐 있다가 여기서 무조건 잡아내야 됩니다. 버스들이 다니고 <laughs> 엠버스가 다니고 있어가지고 <laughs> 무조건 잡아야 돼. 어, 목동역 방향으로 살짝 발 조금 더 깊숙이 넣어봤는데 오목교역에서 지금 콜이 좀 옵니다. 오목교역으로 그냥 바로 갑니다. 한 시 일 분이거든요. 비록 뭐 인천 콜이랑 부천 콜이었긴 했는데 오목교역으로 한번 가봅니다. 그래도 신속하게 가야지 이것도 언제 또 콜 완전히 그냥 또 전멸될지 모르니까. 이제 오목교역이 사정권에 들어왔고요. 기사님들 한 열 분 남짓 계셔 보입니다. 목동역하고 오목교역하고 기사님들 수는 비슷해 보이기는 하는데 이제부터는 계속 대기를 해야 합니다. 여기서는 이제 하다가 하다가 안 되면은 아주 시간 많이 지나면 투루카를 봐야 하는 긴장 바짝 하고 가. 아유, 초록불이야. 방금 어떤 박기사님께서 그지 같네, 너무 안 준다 라는 메시지를 올리셨고요. 상황 안 좋은가 본데요, 여기도. 제가 어떤 지역에 가면은 카드 뜨자마자 바로 잡는 데가 있고, 어떤 지역은 한두 개 정도 한번 흘려보면서 시세도 보고 분위기도 보고 할 때가 있는데, 요렇게 양천구처럼 자주 오는 곳이 아니면 제가 조금 넘기고 아까처럼 좀 보거든요. 근데 아까 부천 상동인가요? 중동인가요?
그거라도 신정역 가는 거라든지 그 짧은 거 줬을 때 그거 잡았어야 됐네요. 어, 없습니다. 지금 한 시 십사 분인데 오른쪽으로 가는 거는커녕 지금 뭐라도 하나 뜨면 가야 될 것 같은데, 음 역시 제 예상대로 양천구는 항상 어려운 곳이에요 저에게. 한 시 이십 분을 바라보고 있는데 오문표에서 지금 하나를 못 봤어요. 어, 그냥 다시 아까 왔던 목동으로 간 다음에 좀 시간이 촉박해 옵니다. 한 시 반이 지나면 이제 선호도착지를 좀 줄이고 다시 만져야 되기 때문에 좀 빡세져요. 어, 아직 한 시 반은 안 됐고요. 다시 왔습니다. 목동 로데오. 티맵이 금액 표기 방법이 지금 실수익으로 바뀌었다죠. 날짜는 모르고 있었는데 얘기만 들어가지고, 어, 근데 동환님이 알려주셨는데 어제부터 티맵에서 이제 표기되는 금액이 실수익으로 바뀌었다는 아주 좋은 소식입니다. 어, 따로 머리 뭐 계산할 필요 없죠. 저같이 좀 덜 배운 사람들은 특히나 저렇고. 여기 목동 쪽은 이름만 로데오 거리지 뭐 가게들이 좀 많이 닫았네요. 관중들도 안 계시고 로데오 거리 쪽으로 좀 올라가고 있어요. 어, 지금 기사님들이 뭉탱이로 없어지고 계세요. 지금 제 버스를 타고 계시는 것 같은데 다들 살 방도를 찾아 떠나시고 계시는데 여기 지금 개인적으로 있을 곳이 아니거든요. 어, 전 지금 이제 선택지가 없죠. 여기가 이제 끝났구나라는 느낌이 들기는 하지만은 저는 있어야 됩니다. <laughs> 한 시 삼십칠 분 부천 세미소사구 옥길동 이만 팔백 원 넘겼습니다. 소사, 세미소사, 안소사, 안가, 안가. 한 시 사십팔 분이고요. 다행인 거는 오늘 지금 날씨가 춥지가 않습니다. 한 시 오십 분 됐어요. 오, 시간이 엄청 빨리 가네. 아쉽게도 두 시가 넘어갔습니다. 인천 서구 신현동 카드만 지금 하나 올라왔고, 양천구 전반적으로 지금 다 지금 반경 열어놓고 있는데 좀 별로네요. 양천구가 우려했던 상황이 지금 펼쳐지고 있어가지고 투루카를 받습니다. 두 시가 되자마자. 여긴 투루카가 없어요. <laughs> 두 시 십칠 분 어, 할 일 없이 기다리다가 근처에 있는 투루카를 발견했습니다. <laughs> 지하 사 층에 있는 거 끄집어 올려야 되고요. 착지는 강동으로 보겠습니다. 강동. 또 투루라니. <laughs> 양천구. 어, 여기 주차장 길 가는 길이 엄청 무섭, 무섭네요. 이마트가 뭐 이래. 어딨냐. 어, 반갑다. 투루카. 네, 저는 아, 투루카 열심히 집어타고, 아, 이곳은 강동구 성내동이고요. 투루카 비용이 딱 만 원 나왔네요. 세 시입니다. 시간도 딱 세 시. 오늘 제가 지금 맞춤을 두 개를 받아가지고 제가 세 번째 맞춤 뭐 이렇게 받은 적이 없어요. 만약에 맞춰준다면은 어, 대리인생 최초로 어, 맞춤을 두 번 초과해서 받은 날, 일단 집 방향으로 갑니다. 콜을 못 잡을 수도 있기 때문에 집으로 걸어갈 어, 그런 생각도 한번 해야 되고, 어, 시간이 많이 늦었기 때문에 천호에서 바로 지체 없이 길동 방향으로 바로 가고 있습니다. 멤버스콜로 다산 들어가는 게 하나 있었는데 의미 없는 콜이죠. <laughs> 집에 가야 됩니다. 길동의 기사님들이 역시나 좀 계시고요. 저기를 헤쳐나갈 수 있을까 모르겠는데 강동 부근에서 하나 올려줬으면 좋겠는데, 아, 지금 세 시 십오 분에 콜을 하나 잡았는데 망월동이거든요. 지금 여기 보니까 미사역 옆에 있는 아파트 이름인데 고객님이 지금 전화를 안 받으시고 계시긴, 거리가 약간 떨어져 있어가지고 조금 천천히 다시 또 전화를 해보면서 다가가고 있는데, 오늘 뭔가 좀 아다리가 좀 안 맞는 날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지금 마지막 아다리인데 지금 미사역에 딱 옆에 떨어지는 거라서 착지는 아다리가 맞는데 전화를 도통 다시 빠꾸 하는 거긴 해서 조금 나중에 취소가 되면 조금 그렇긴 한데 전화를 꼭 받으시리라는 믿음을 가지고 이걸 잡고 들어가야 세 시대에 들어가면서. 네, 안녕하세요. 저 하남 망월동 가는 기사입니다. 네, 통화됐습니다. 어여쁘신 여성 고객님이시네요. 통화됐고, 어, 여기 거리 간격 좁히는 가운데 연락이 돼가지고 뛰지 않아도 되고 이제 아다리, 마지막 아다리 <laughs> 어, 많이 코알라가 아니시기를 가봅니다. 요거 차질 없이 진행되면은 복귀콜이고요. <laughs> 제발. 안녕하세요. 혹시 망월동 가시나요? 네, 맞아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하남시 망월 미사역 코옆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오늘 지금 차질이 생길 뻔했습니다. 고객님이 많이 취하셔가지고 일행분들이 여기 호출을 대신해 주신 것 같아요. 집 주소를 어떻게 휴대폰 보고 대충 알아내셔가지고 거의 지금 뭐 백 미터 도착지 백 미터 남았는데 일어나셔가지고 여기는 예전 집이라고 본래 집은 지금 남양주라고 하셔가지고 어 약간 당혹스러웠습니다. 근데 어쨌든 일단 저는 왔잖아요, 목적지까지. 근데 다행히 이제 너무 고객님께서 만취하셔서 일행분 중에 한 분이 같이 동석을 해주셨어요. 그분이 이제 알아서 다시 남양주 호출을 재호출을 하시겠다고. 어 그래서 지금 남양주 콜을 한 번 더 이제 호출을 하실 모양이긴 합니다. 어 저는, 어, 저는 다행히 지금 미사에 오긴 왔네요. 못 올 뻔했어요. 집에. 아유, 남양주 콜이 뜰 뻔했는데 이걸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참 저분에게는 좀 죄송스러운 일이긴 하긴 한데 돈을 이중으로 쓰셔가지고. 자, 어찌됐든 십일 분의 주행을 마치고 미사에 신속하게 왔고요. 다행히 세 시대에 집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감 때리러 갑니다. 가자. 어우, 오늘 아다리 더럽게 안 맞아요. 아, 오늘은 십이월 구일 화요일이었고요. 저는 총 다섯 골을 집어넣어서 십이만 오천 원의 수익을 올렸네요. 오늘은 내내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빌빌거리는 건 둘째치고 아주 아다리가 안 맞는 날이었습니다. 모든 콜을 출지까지 뛰어가는 그런 불상사가 수원에서 양천구 잡았을 때 빼고는 지금 출지까지 다 뛰어갔어요. 맞춤콜 잡힌 것도 그렇고 다 멀어가지고 뭔가 요런 아다리가 안 맞는 그런 날이 있는데, 양천구는 실컷 바로 떠서 좋아했더만 막상 가니까 어, 빌빌거렸죠. <laughs> 양천구랑 영등포는 아, 저에게는 참 어려운 곳입니다. 아, 참 크나큰 시련을 안겨주는 곳입니다. 참. 오늘도 자칫하면은 투루카도 못할 뻔했죠. 또 제가 딱 서 있는 그곳에만 딱 또 투루카가 또 빠져가지고 하, 간신히 와서 강동에서 어쨌든 복귀콜을 잡고 이렇게 오면은 단순하게 강동에서 복귀콜을 잡았다로 그치는 게 아니라 양천구에서부터 시작된 빌빌거림이 이제야 해소된 것 같은 기분이어서 기쁨이 배가 됩니다. 마지막 콜도 심상치 않았는데 이 십이월이지만 시간이 늦어도 곳곳에서 막 콜들이 있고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지금 십일월 말부터 오늘날까지 이렇게 좀 느낀 거는 뭔가 아무리 십이월이라도 뭐 콜이 막 작년 같은 분위기는 아직은 안 나고 있고 좀 녹록치 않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고, 물론 뭐 저는 지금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저는 지금 굉장히 만족하는 하루를 보냈습니다. 아주 감사한 그런 콜들을 잘 집어가지고 뭔가 제가 여태까지 선호도착지 쌓아놨던 곳들을 자꾸 카드를 하나씩 이렇게 좀 제 손에 이렇게 좀 쥐어주는 느낌? 콜이 막 많아가지고 거기서 제가 집는 느낌이 아니라 쥐어, 쥐어준다 이런 느낌을 받을 때가 좀 있어요. 요 십일월 말부터 지금 십이월이 계속 그런 흐름으로 좀 이어져가지고 이게 또 언제 또 갑자기 또 안 쥐어줘 버리면은 또 다시 시월 때의 저의 모습으로 또 돌아갈 수도 있고 해서 좀 불안불안하긴 합니다. 아, 그래도 이렇게 어제 하루 쉬고 나와서 또 감사한 또 하루를 한번 보내봤는데, 양천구에서도 느껴봤지만 아무리 시간이 늦은 시간대였어도 뭔가 다른 지역에서도 음, 좀 출발 자체가 좀 어렵거나 좀 다른 지역으로 좀 이동하는 콜들을 좀 보기 어려운 분도 물론 좀 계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시월 달에 잘 안 풀렸다 보니까 이렇게 좀 잘 풀리는 때가 또 언제가 또 될지 모르니까 한 콜 한 콜 잡을 때마다 사실 막 그 뭐랄까요, 기쁨? <laughs> 뭐 만족감 이런 거를 마음껏 좀 표출을 좀 해보고 싶은데 이게 그렇게 잘 되지가 않네요. 시월 달에 이제 블루 달고 레드, 퍼플 이렇게 기어 올라오는 과정이 워낙에 순탄치 않았기 때문에 십이월이지만 사실 기사님들 마음 다 비슷하실 거잖아요. 십이월이니까 콜이 좀 더 많을 거야. 어, 시월, 십일월보다 좀 더 나아질 거야. 이런 생각들을 가지셨다가 출근을 하셨는데 또 잘 안 풀리는 기사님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깝죽거리지 말자, 이 생각을 좀 계속적으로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콜 한 콜을 되게 소중하게 또 생각을 하고 있고, 모르죠. 또 지금 저도 한 이 주째 이렇게 좀 콜이 잘 쥐어지고 있는데 갑자기 내일부터 또 뭐 꼬여버릴 수도 있고 하는 건 또 모르니까, 저의 하루가 여러분의 내일이 될 수 있고 여러분의 오늘이 또 제 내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씩 집으려고 합니다. 양천구에선 참 겸손, 아무리 겸손한 마음을 먹어봤자 어, <laughs> 뭐가, 뭐가 없었어가지고 어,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자, 그럼 이렇게 화요일을 한번 맞춰봤는데 오늘 날씨가 별로 춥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내일 혹은 이번 주 계속 좀 이런 정도의 기온만 돼도 아, 그래도 좀 살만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그럼 아, 오늘 하루도 모두 고생하셨고 아다리 안 맞는 하루, 어, 그래도 어떻게든 한번 집에 와봤던 박기사였고요. 그럼 저는 내일 다시 꼭 또 뵙죠. 양천구, 어, 초록불이야.